안녕하세요. 시 읽는 별선생입니다. 이 콘텐츠는 공부하는 학생들이나 편하게 시를 감상하고 싶은 분들을 위해서 만들었어요. 잠자리에서 편안하게 들으세요. 오늘은 시의 화자에 대해 말씀드릴게요. 시에서 말하는 사람을 시의 화자라고 합니다. 다른 말로 서정적 자아라고도 하고 시적 자아라고도 하는데요. 시의 화자가 누군지를 알면 저는 그 시의 칠십 퍼센트는 이해했다고 봐요. 시의 화자는 시 속에서 일어나고 있는 일의 주인공이면서 물론 아닐 경우도 있어요. 시인의 생각을 대신해서 말해주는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화자가 어떤 처지에 있는지, 상황에 대해 어떤 느낌이나 생각을 갖고 있는지, 나아가 그 상황에 어떻게 대응하는지 등은 곧 그 시의 주제와 직접적으로 연결됩니다. 쉬운 예를 들어볼게요. 엄마야 누나야 강변 살자. 뜰에는 반짝이는 금모래빛. 뒷문 밖에는 갈잎의 노래. 엄마야 누나야 강변 살자. 김소월의 유명한 시 엄마야 누나야입니다. 화자가 누군가 잘 살펴보세요. 엄마야 누나야 라고 말한 것을 보니 남자 아이겠군요. 강변 살자고 얘기를 한 걸 보면 지금 강변에서 안 살고 있는 아이예요. 정리하면 이 시의 화자는 강변이 아닌 곳에서 살고 있는 남자아이란 말이죠. 그런데 이 시는 김소월이 스물한 살에 썼거든요. 스물한 살 먹은 청년이 엄마야 누나야 강변 살자 하고 치대면 어, 징그럽지 않을까요? 그러니까 이 시는 작가가 어린아이의 목소리를 빌려서 썼다는 말이죠. 작가는 이렇게 시의 전달 효과를 높이기 위해서 종종 다른 사람이나 사물의 목소리를 빌려서 이야기를 합니다. 이 목소리의 주인이 시의 화자예요. 하여튼 이 시에서 아이가 원하는 건 뭐죠? 엄마와 누나와 함께 강변에서 사는 거죠. 앞서서 화자의 정서나 태도가 시의 주제와 직결된다고 했는데요. 화자가 말하고 싶어하는 게 바로 시의 주제입니다. 그럼 이 시의 주제는?
맞아요. 엄마랑 누나랑 강변에서 살고 싶다. 그게 이 시의 주제입니다. 그런데 시에서 쓰이는 언어는 있는 그대로의 의미로 쓰이지를 않고 그 안에 여러 가지 다른 뜻을 숨기고 있어요. 그걸 시어의 함축적 의미 또는 내포적 의미라고 해요. 이 시에서도 강변은 단순하게 강가라는 뜻만이 아니라 평화로운 세계, 자연의 세계라는 또 다른 의미를 숨겨놓고 있죠. 그러면 이 시의 주제는 평화로운 자연에서 살고 싶은 소망이라고 정리할 수 있는 거죠. 한 가지 예를 더 볼게요. 여러 국어교과서에 정지용의 유리창이라는 시가 나와요. 읽어보겠습니다. 유리에 차고 슬픈 것이 어른거린다. 열없이 붙어서서 입김을 흐리우니 길들은 양 언 날개를 파닥거린다. 지우고 보고 지우고 보아도 새까만 밤이 밀려나가고 밀려와 부딪히고 물먹은 별이 반짝 보석처럼 박힌다. 밤에 홀로 유리를 닦는 것은 외로운 황홀한 심사위원이 고운 폐혈관이 찢어진 채로 아, 니는 산새처럼 날아갔구나. 지금부터 내가 몇 가지 이 시에 대해서 질문을 해볼게요. 여러분이 답을 해보세요. 첫째, 화자는 어디에 있나요? 둘째, 지금 시간은 얼마나 됐나요? 셋째, 화자는 무얼 하고 있나요? 넷째, 화자가 본 것은 무엇일까요? 다섯 번째, 화자는 도대체 무슨 일을 당한 걸까요? 자, 답이 나왔나요? 어, 답을 한번 정리해 볼게요. 화자는 어디에 있나요? 화자는 지금 유리창 옆에 서 있어요. 그러면 지금 시간은 얼마나 됐죠? 지금 시간은 새까만 밤이고요. 화자는 무엇 하고 있나요? 화자는 유리창에 입김을 부렸다가 지웠다가 하는 짓을 반복하고 있어요.
화자가 본 건 뭐죠? 화자는 창밖에 있는 별을 보고 있어요. 화자는 도대체 무슨 일을 당한 걸까요? 마지막 두 행을 보세요. 고운 폐혈관이 찢어진 채로 너는 산새처럼 날아갔다잖아요. 그렇다면 굉장히 가까운 누군가가 폐병으로 죽었나 봐요. 근데 폐혈관이 곱다고 한 걸로 봐서는 나이가 어린 사람인 것 같아요. 그렇다면 죽은 이는 화자의 자식이겠네요. 정리해 볼게요. 화자는 유리창 옆에 서서 창밖에 별을 바라보면서 죽은 아이를 안타깝게 그리워하고 있어요. 유리창에 입김을 불었다 지웠다 하는 행위가 그리움의 표현이고요. 그러면 이 시의 주제는? 그래요. 죽은 아이를 잃은 슬픔과 그리움이죠. 이제 화자의 정서나 태도는 시의 주제와 직접적으로 연결된다. 이해할 수 있겠죠? 그런데 가끔 보면 화자가 자기의 처지를 직접 드러내지 않고 단지 어떤 일이 일어나고 있는 것을 바라보고 있는 시들이 있어요. 예를 들어 볼까요? 벼는 서로 어우러져 기대고 산다. 햇살 따가워질수록 깊이 익어 스스로를 아끼고 이웃들에게 저를 맡긴다. 서로가 서로의 몸을 묶어 더 튼튼해진 백성들을 보아라. 뒷부분 생략합니다. 어, 이성부의 벼라는 시의 앞부분입니다. 이 시에서 화자는 주인공이 아닙니다. 화자는 단지 벼의 모습을 관찰하고 그 모습을 독자에게 이야기하고 있을 뿐이에요. 화자의 처지나 정서가 명확하게 드러나지는 않지요. 화자가 보는 벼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서로 의지하고 살고 함께 어울렸을 때 더욱 강해지는 존재죠. 이런 벼의 모습은 더불어 살아가는 민중들의 모습과 비슷해요. 즉 화자는 벼를 통해서 민중들의 삶의 모습을 그려내고 있다는 말이죠. 화자가 시 속에 나타난 상황의 주인공이 아닌 경우는 십중팔구 화자의 정서나 사상을 대리하는 사물이나 사람이 등장해요. 이런 걸 시에서는 객관적 상관물이라고 하는데요. 이런 경우는 그 대리물을 찾아서 그것의 처지나 정서, 태도를 파악하면 됩니다.
조금만 더 볼게요. 조지훈의 승무라는 시가 있어요. 그 뒷부분입니다. 까만 눈동자 살포시 들어 먼 하늘 한 개 별빛에 모두 오고 복사꽃 고운 뺨에 아롱질 듯 두 방울이야. 세사에 시달려도 번뇌는 별빛이라. 휘어져 감기우고 다시 접어 뻗는 손이 깊은 마음속 거룩한 합장인 양하고 이밤사 귀돌이도 지새우는 삼경인데 얇은 사 하이얀 고깔은 고이 접어서 나빌레라. 이 시 대개 아시죠? 조지훈의 시 승무. 우리말을 가장 아름답게 표현했다는. 이 시에서는 젊은 여승이 등장합니다. 두 볼에는 눈물이 흘러내리고요. 세속에서의 번뇌와 갈등을 이겨내기 위해 미친 듯이 몰입해서 춤을 추고 있죠. 유치환의 시 깃발입니다. 이것은 소리 없는 아우성, 저 푸른 해원을 향하여 흔드는 영원한 노스텔지어의 손수건. 자, 뒷부분 생략할게요. 화자는 바닷가에서 펄럭거리는 깃발의 모습을 보고 있습니다. 깃발은 깃대에 묶인 채 먼 바다를 향해 펄럭이고 있죠. 이상의 세계를 동경하지만 현실에 묶여서 벗어나지 못하는 인간의 모습. 깃발의 모습과 비슷하죠. 위에서 말한 세 시에서 벼, 춤추는 여승, 묶여서 펄럭이는 깃발, 이런 것들은 화자의 정서와 사상을 대신해서 나타내 보여주고 있는 객관적 상관물들이에요. 그리고 이러한 대리물들의 정서나 태도가 바로 시의 주제로 연결되는 겁니다. 되풀이하지만 시를 읽을 때는 화자가 누군지, 어떤 처지에 있는지, 자신이 처한 상황에 어떻게 대응하는지 이런 것을 살펴보는 것이 필요해요. 혹시 화자가 나타나지 않는다면 화자를 대신하는 사람이나 사물은 무엇인지 찾아보세요. 그것이 곧 그 시의 주제로 이어집니다. 자, 오늘은 시의 화자에 대해서 말씀드렸고요. 여기까지 할게요. 고맙습니다.